안녕하세요. 거꾸로 읽는 통증 이야기. 오늘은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사진에 현혹되지 마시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통증 클리닉과 영양수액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박정근 원장입니다. 어, 영화에서 아주 유명한 대사죠. 현혹되지 마시오, 이렇게 사투리를 쓰는 대사가 있습니다. 어, 우리 통증 치료에서도 이 사진에 현혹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진료를 할 때, 통증 진료의 진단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의 병력을 물어보고, 그리고 환자의 신경학적 증상을 체크해서 어떤 부위에 문제가 있는 건지, 근육인지 신경인지 인대인지 뼈인지 관절인지 그 부위를 찾아내는 것이 가장 먼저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영상 진단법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초음파를 많이 쓰고요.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뭐 CT 이런 걸 찍어 볼 수 있겠죠. 어, 우리가 이제 목이나 어깨가 아플 때 병원에 가면 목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어, 거북목이라고 말씀하기도 하고 목 디스크라고 설명해 주십니다. 어, 대개는 맞는 말인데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엑스레이로는 어, 디스크를 직접적으로 진단할 수가 없습니다. 어, 디스크 상태는 확인할 수 있죠. 어, 사진 우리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안에 노랗게 보이는 것이 디스크가 되겠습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이 디스크가 어, 뼈 사이의 간격이 좁아져 있거나 뼈가 틀어져 있거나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이제 간, 간접적으로 디스크가 있는지 추정은 할 수 있지만 엠알아이를 찍지 않고 디스크가 있다고 확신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어, 거기에 좀 많이 현혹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엠알아이를 큰 병원에서 찍었습니다. 찍어서 어, 디스크가 조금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어, 완전한 디스크가 아니라도 약간 튀어나오는 모습이 사람에게는 흔히 있습니다. 음, 그냥 아무 통증이 없는 환자들을 엠알아이 찍으면 어, 상당수 환자에게서 디스크가 무증상 디스크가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엠알아이를 찍어서 디스크가 나오면 십중 팔구 선생님은 디스크 때문에 아픈 거다, 수술하자, 어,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저희가 임상에서 확인을 해보면 어, 그 사진에 나온 병변이랑 실제 환자가 느끼는 통증의 양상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디스크 때문에 아프지 않을 가능성이 많은 거죠.
어, 그럴 경우에 다른 질환이 있는지 꼭 의심해 봐야 되는데, 이게 사진을 찍어서 비싼 사십만 원, 오십만 원짜리 또 혹은 백만 원짜리 엠알아이를 찍어서 뭐가 나오게 되면 사진에 현혹이 됩니다. 모든 걸 그 사진으로 해결하려고 설명하려고 합니다. 아, 수술하시는 선생님들 중에 그런 경향이 좀 많으시고요. 실제 환자도, 어, 그렇게 설명하면 곧이곧대로 믿을 수밖에 없죠. 어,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아, 전에 다른 편에 설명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병이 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동반질환을 꼭 찾아봐야 된다. 디스크 때문에 아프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엑스레이, 단순 엑스레이 가지고 디스크를 설명할 때는 조금 걸러 들으셔야 될 부분이 있고요. 혹, 혹여, 어, 엠알아이를 찍어서, 찍어서 디스크가 나온다 하더라도 디스크가 아닐 수 있다. 어, 그리고 사진에서 여러 가지 진단이 붙는다 하더라도 꼭 그 병변 때문에 통증이 있는지, 어, 꼭 매치를 시켜보고 확인을 해봐야 되고, 다른 숨은 통증이 없는지 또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통증은 그렇게 사진 한 장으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다 라는 걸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초음파를 볼 때도, 음, 초음파로, 어, 증상에 맞는 우리 신경학적 검사와 맞는 병변을 찾아보려고 노력하지, 초음파만 가지고 저는 절대 진단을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사진을 봐야 되겠다. 현혹되지 마시오. 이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